여기는 청국인데? 여기는.
할머니, 인사해줘.
뭐야? 인사하라고?
<laughs>
이거 들어갈게.
응. 오른쪽으로 들어가.
여기로?
응. 드디어.
안 매운 거 먹까?
아직 안 매운 거 먹어.
그래?
엄마 이거 먹.
아예 안, 일 단계, 일 단계.
응, 아직 안 매운 거.
아니, 영 단계가 있고 일 단계가 있어.
영 단계 먹어, 안 매운 거.
아, 영 단계 아예 매운 게 없어.
어.
맛이 없잖아.
없어야지. 엄마 없어, 수박퍼. 영 점 오, 영 점 오.
응. 내가 쳐다보면
응, 엄마가 먹고 싶으면.
커피는 어떻게 먹으려고 그래?
아니, 그러니까 엄마 그, 많이 안 매워. 그 먹고 싶은 걸로 와. 그 탕에 들어가는 거야.
아,
재료가.
나도.
그 다음에.
이런 거 좋아. 이거 아니야. 보통 이런 거. 이런 거 찍어 먹어야지.
자, 이제 첫 시식.
어, 첫 시식. 엄마 기도해.
어떻게 하고
엄마는 기도하면 안 되냐?
<laughs>
엄마는?
어, 감사합니다.
삼 단계 매운
네 것도 찍어서 해. 좀 매운 단계가 있고, 호방도
볶음밥.
볶음면 좀 볶음면.
할머니 소감 한마디.
소감, 어, 어, 오늘 갔다 온 거 어땠어요?
오늘
오늘 갔다, 어제 어땠어요?
잘 먹고 구경 잘했어요.
네.
이모는?
저는 너무 좋았어요. 당첨이 돼서 마음 편하고. 아니, 나 이거 보고 여기서 안 돼. 인터넷에서 봤어.
할머니도 이런 책을 처음이에요. 할머니.
뭐야?